오늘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 말씀으로 은혜는 당연한 것이 아닌 감사입니다 라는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어, 누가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죄송합니다. 지금 어, 이 피피티가 잘 넘어가지 않아서 그랬는데요. 오늘 본문을 어, 네, 이게 지금 포인트기가 먹히지를 않네요. 네, 어, 네, 어, 우리 오늘 본문을 보면요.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예수님이 초청을 받아 오십니다. 그런데 그때 한 죄 많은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붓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자 시몬을 비롯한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여인을 비난하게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런 시몬을 책망하고 교훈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 여인의 감사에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죄사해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선포하신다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네.
네. 시몬과 여인의 태도가 다른 영역이 무엇입니까? 이 시몬과 여인의 태도가 다른 영역은 예수님과의 만남을 그 시몬은 또 이 여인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을 시몬은 감사하고 있는가? 그것을 은혜로 생각하는가? 아니면 그 여인처럼 그렇게 자기의 머리털로 그 눈물로 발에 입맞추며 그렇게 예수님 앞에 서는 것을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은혜로 생각하고 있는가? 이거의 차이인 거죠. 거기다가 시몬은 자신을 말로는 죄인이다라고 말하지만 정말 자신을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죠. 오히려 이 여인을 이 죄 많은 여인이라고 생각하고 그 여인에 대해서 오히려 비난하는 마음을 갖죠. 그리고 그곳에 있던 사람들도 예수님이 잘 분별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그 여인이 누군지를 알고 저렇게 자기 발을 만지고 그렇게 자기 발에 입맞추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텐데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리새인인 이 시몬은 자기를 죄인이라고 생각하기보단 의롭다라고 생각을 하죠. 입으로는 내가 죄인이로소이다 뭐 이렇게 기도할지는 모르지만 실제로 자신을 죄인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죠. 우리가 여기서 보면 구원의 은혜를 당연하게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고 감사하고 있는가라는 차이가 이 시몬과 여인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은혜가 당연한 것이 아닌 감사인 이유가 뭐죠? 왜 은혜는 당연한 것이 아니라 감사일까요? 그것은 네, 은혜는 희생을 치르고 주어지기 때문에 은혜인 거예요. 그냥 아무 희생 없이 주어지지 않아요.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누군가를 도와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를 도와줄 때 자기가 쓸 것을 쓰지 않고 자기가 누릴 것을 누리지 않고 주는 것이 은혜죠. 자기 쓸 거 다 쓰고 자기 할 거 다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남한테 베풀고 희생을 할 시간적 여유나 물질적 여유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희생을 해서 정말 그 사람에게 뭔가 값진 것을 주고자 아주 작은 시간이라도 그 사람과 함께 누리고자 하면 그것이 은혜인 거죠. 절대로 희생 없는 은혜는 없어요. 가끔 사람들이 이렇게 섬겨주시는데 섬겨주실 때 이번에도 한 분이 밤을 이렇게 삶아서 이렇게 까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배고프실 때마다 조금씩 드시라고 이렇게 갖다 주셨는데 정말 시간이 없어서 밥을 먹을 시간도 없고 일하느라고 너무 지쳐있고, 그런데 그 주신 그 밤을 먹으면서 끼니를 때우는 거잖아요. 요기를. 근데 그 밤을 삶아서 그걸 까가지고 이렇게 담아서 오실 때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리셨겠어요. 그런데 정말 그런 희생을 가지고 남을 섬겨주는 것이니까 그 섬김에는 희생이 따르게 돼 있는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 희생을 치르면서 주어지는 것은 은혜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값없이 받지만 선물은 값없이 받잖아요. 은혜는 내가 값을 치르고 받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값없이 받지만 값없이 받는다고 하찮은 것이 아니거든요. 값없이 받는다라고 그랬다면 예수님께서도 두 렙돈을 드린 그 과부의 헌금을 보고 그가 자기의 전 재산을 드렸다 이렇게 표현하시지 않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주어진 것이 적던 많던 간에 정말 누군가가 그것을 나에게 공짜로 주었다 그래서 그것이 가치가 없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찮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과연 이 은혜를 누릴 만한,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자라면, 아, 내가 이만큼 해줬는데 나한테 이만큼 해주는 건 당연하지, 이런 마음을 먹고 있다면 그건 더 이상 은혜가 아니죠. 하지만 나는 받을 자격이 없는데 그런 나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그것이 은혜가 되는 거죠. 난 도저히 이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그런 나에게 값없이, 값없이 나에게 또 그 수많은 희생을 치르면서 나에게 주셨다고 생각하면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은혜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생각해 볼까요? 구원의 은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보통 이스라엘 랍비 문서에 보면, 랍비 계명에 보면 남자로부터 여자는 일 점 팔 미터 떨어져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가족이 아닌 이상 여자가 다른 남자에게 일 점 팔 미터 이상 이하로 가깝게 다가온다라는 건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은 지금 예수님의 발까지 온 거잖아요. 그 당시에는 식사를 할 때 어떻게 해요? 그냥 이렇게 앉아 있는 게 아니죠.
이 비스듬하게 왼쪽 발로 팔꿈치를 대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누워있잖아요. 그러니까 발이 자연히 옆으로 나오죠. 발이 옆으로 나와 있는 그 발로 그 여인이 다가와서 예수님의 발에다가 그렇게 입을 맞추고, 여기 그 여인이 입을 맞춘다라고 하는 이 카테필레이라는 이 단어는 카테필레오라는 미완료 능동태예요. 무슨 얘기냐면 완료하지 않는, 계속 계속 능동적으로 남한테 억지로 끌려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능동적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카테필레이라는 이 말에는 여인이 계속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췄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머리털로 발을 씻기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그 삼손의 이야기에서도 알 수 있지만 고대 이스라엘에서 이 머리는 생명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머리에다 손을 대지 못하도록 했어요. 근데 이 머리털을, 이 머리로, 이 머리털로 그 예수님의 그 발을 닦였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 자기의 전부를, 자기의 생명까지 주겠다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그렇게 섬긴 거예요. 그런데다가 여러분, 그 죄 많은 여인이라는 표현은 이스라엘에서 통속적으로 창녀를 얘기하는 거예요. 창녀를 얘기할 때 보통 죄 많은 여인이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근데 죄 많은 여인이라고 하는 이 여인이 예수님의 발 앞에까지 올 동안, 여기가 어디예요? 바리새인의 집이잖아요. 남자들은 일반 여자하고도 일 점 팔 미터 이하로 가까이 있을 수 없는 그런 곳에 이 여인이 예수님의 발 앞까지 왔다라는 건 얼마나 수많은 반대에 부딪혔겠어요. 그 여인에게 오지 못하도록 얼마나 많은 방해를 했고, 얼마나 많은 비난을 했고, 얼마나 많은 이 여인에게 그 얼마나 수많은 공격들이 주어졌겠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너무나 간절하게 나를 구원해 달라고 예수님 앞에 그 가기 위해서 그 무수한 반대와 비난과 공격을 뚫고 예수님의 발 앞까지 간 것이 이 여인이잖아요. 그런 반면에 여러분도 알지만 이 시몬이란 바리새인은 어때요? 이 여인을 비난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해요? 너는, 너는 내가 들어왔을 때 나한테 너는 발 씻을 물이라도 줬냐? 너는 안 줬다는 거죠. 너는 나한테 감람유라도 부었냐? 너는 그 싼 감람유도 나한테 붓지 않았다. 너는 나한테 뭐 했냐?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왜 그랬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너는 너가 예수님을 그렇게 존귀한 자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냥 바리새인들이 보통 예수님을 초청할 때는 어떤 의도가 있었던 거예요? 시험해 보려고. 여러분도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들으러 이 자리에 오셨는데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들을 때 마음들이 다 똑같지 않아요. 난 주님 오늘 주님의 말씀이 너무나 갈망합니다. 난 오늘 이 예배를 너무나 갈망합니다. 나는 너무나 주님을 간절히 찾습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이 주어지지 않는다면, 오늘 내가 이 예배가 내 삶을 주장하지 않는다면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드리는 예배와 난 적어도 예배는 참석했어. 난 적어도 오늘 목사님이 무슨 말씀하시나 들어볼까? 오늘 이 말씀이 나한테 은혜가 되나? 이게 나한테 필요한 말씀인가? 그렇게 평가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과는 같은 마음이 아닌 거죠. 정말 갈급한 심령으로 주님, 제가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주님이 저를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오늘 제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면 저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심령을 가지고 예배 자리에 참석한 사람들과 어디 어떤 말씀을 어느 정도 하나 어떻게 하나 들어볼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앉아있는 사람은 궁극적으로 같은 예배자의 위치가 아니라는 거예요. 시몬과 이 죄 많은 여인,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어디에 속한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만나러 이 자리에 왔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정말 누군가의 희생으로, 누군가의 섬김으로 이렇게 준비되어진다라고 생각하기에 오늘 선포되어지는 이 모든 찬양과 예배와 기도와 이 모든 시간이 나에게 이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은혜가 너무 귀하기 때문에 찬양할 때도 말씀을 들을 때도 기도할 때도 내가 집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평가를 하고 있는 사람, 어디 어떻게 하나 보자. 오늘 찬양 잘하시나? 오늘 찬양이 은혜가 되나? 오늘 말씀을 잘하시나? 오늘 말씀이 은혜가 되나? 오늘 기도회는 또 누가 하는 거야? 뭐 기도 지금 중보하시는 분들이 잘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을 하고 예배 자리에 참석한 사람들이 어떻게 이것이 은혜라고 생각이 되겠어요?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당연하게. 말씀을 삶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네. 희생으로 주어지는 은혜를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감사해야 돼요. 여기 여러분, 오늘도 이 자리에 찬양을 하러 오신 우리 집사님들, 시간이 많아서 남들보다 한 시간 일찍 와가지고 어쩌면 회사에서 시간이 없어서 너무 늦게 퇴근해서 식사도 못하고 이 자리에 오셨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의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를 돕기 위해서 그렇게 예배를 준비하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찬양을 드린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뭐 당연히 찬양 순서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당연시한다면 감사가 없는 거죠. 어디 잘하나 보자. 오늘은 또 왜 이렇게 사람이 적어? 이런 평가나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또 집사님 목소리가 또 너무 적네. 오늘은 기운이 없나 봐. 뭐 오늘은 뭐 어떠나 봐. 이렇게 평가나 하고 있으니까 무슨 찬양이 되겠어. 누군가의 희생으로 오늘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누군가의 희생으로 여러분들이 그 삶을 살고 있는 거지, 누군가가 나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과 감사로 생각하는 사람은 삶의 태도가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를 당연하게 하찮게 생각하면 감사할 수 없어요. 내가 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어서 나는 이 정도 대우를 받을 사람이라서 그래서 은혜를 받는 게 아니에요. 나는 받을 자격이 없지만 그런 나에게 내가 감당할 수도 없는, 내가 감히 내가 정말 이런 은혜를 받아도 되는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이 은혜를 당연시하지 않고 당연히, 당연히 감사를 하는 거죠. 감사로 반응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날마다 주어지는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삶은 매일 기도와 큐티로 주님과 교제하지 않으면 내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기가 어려워요.
금방 교만이 올라오고 금방 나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금방 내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우위에 두고, 그러니까 입술에서 불만 불평이 끊어지지 않고 감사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올 때까지 정말 가족들이 나를 배려해 줬고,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올 때까지 함께 온 가족들이 있고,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와서 함께 기도할 때까지 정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를 배려해 주고 나와 함께 해줬는가를 생각하면 이렇게 내가 예배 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 감사한 거죠. 이게 당연한 것이 아닌 거죠. 근데 그냥 뭐, 뭐 오늘 금철이고 뭐 예배 시간이니까 가서 예배 드리고, 그래 오늘 무슨 말씀 누가 어디서 무슨 말씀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그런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오늘 나한텐 적용이 안 되는 말씀이야. 오늘 나하고는 별 상관없네? 그런 식의 평가나 하면서 앉아있는 예배가 어떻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예배가 되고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가 되겠어요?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예배는 주인이 평가하시는 거예요. 너 예배 잘 드리는구나. 너 정말 예배를 준비하고 드리는구나. 여러분이 평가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가 있다 없다, 찬양이 좋았다 틀렸다, 기도가 내 마음에 맞다 안 맞다, 이걸 평가하는 것이 예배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이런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 자리에 올 때까지 나를 수많은 사건 사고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내가 이 자리에 올 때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배려가 있었고, 내가 이 자리에 올 때까지 이렇게 말씀을 나눌 때까지 하나님이 허락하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거지, 내가 그렇게 그렇게 내가 이 예배에 초청받을 수 있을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앞에 정말 눈물로 그 입맞춤을 그치지 않고 자기의 머리털로 닦아내면서까지 울부짖었던 그 여인의 심정으로 이 예배에 참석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무슨 예배 자격자가, 예배에 초청을 받은 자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런 심령으로 예배에 참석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신 거니까요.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초청해 주신 것이니까. 하나님의 초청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 들어오는 예배당에 들어오는 이 자리까지 수많은 사건 확 지나가는 라이더에 의해서 내가 넘어져서 사고가 나서 못 할 수도 있는 것이고, 확 지나가는 차에 부딪혀서 사고가 나서 내가 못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얼마나 많은 우리를 이 자리까지 오지 못하게 만드는 얼마나 많은 요소들이, 갑자기 배가 아파서 예배 자리에 도저히 올 수가 없는 그런 상황들도 있고, 또 가족들이 위험에 빠져서 병원에 가야 하는 그런 상황들도 있고, 얼마나 이 자리에 우리가 온다는 것이 그렇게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당연하지 않고 감사로 여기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제가 오늘 말씀에서 다루지는 않았지만 기억해내야 돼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치르신 그 십자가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기억한다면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고 내가 받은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더 이상 나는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의 목숨값을 치룰 만큼 그렇게 대단한 일을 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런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그 엄청난 대가를 치르면서까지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내가 감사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하고 내게 받은 이 모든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산다면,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일까요?